자, 오늘 첫 순서는 뭐 선거 얘기 우리가 또 안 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바빠도 선거 때 뭐 후보자도 바쁘고 뭐 다 바쁘지만 이 바쁜 분들이 또 어디냐면 선거관리위원회 이분들.
네. 예.
아, 이 양반들 진짜 바쁘더라고.
네.
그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 투표가 잘 치러지게 하기 위해서 준비도 많이 하셔야 될 테고 특히 오늘부터가 또 사전 투표일이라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실 텐데
네. 아, 예.
네.
이런 소식을 취재하셨다고요.
아, 그 사전 뒤지는 건 아니죠?
맞습니다.
이분들이. 사전 아니고.
이 선거를 치를 때 보통 주인공이라고 하면 후보자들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사전에. 예. 예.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뒤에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 바로 선거관리위원회 분들입니다.
예.
이분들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화면에 담아왔거든요. 지금 바로 함께 해보시죠. 총선 5일 전 거리마다 후보들의 유세 열기가 뜨겁습니다. 깨끗한 선거를 위해서 이들의 뒤에서 불철주야 뛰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혹시 모를 부정행위를 막기 위해 보고 찍고 발로 뛰는 사람들, 이들이 있기에 올해도 투명한 선거가 기대됩니다. 먼저 찾은 곳은 중구에 위치한 모의투표소입니다. 먼저 본인 인증을 한 뒤에 해당 지역의 투표용지를 받는데요. 그 과정이 일반 투표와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은 다르다고 합니다.
4월 13일 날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 5일 전에 4월 8일, 9일 날 사전투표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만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전국에서 다 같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장비가 점검했을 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모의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기존의 부재자 투표와는 달리 별도의 신고가 필요 없고요. 신분증만 가져가면 정해진 날짜에 전국 어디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신의 지역구가 아닌 곳에서도 본인의 지역구 후보가 적힌 투표용지가 출력된다고 하네요. 투표가 많이 편리해졌죠?
뭐 많이 편리한 것 같네요. 예, 저도 어차피 사전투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미리 예행 연습 삼아 한번 와봤는데 많이 편리한 것 같습니다.
사전투표는 2년 전 지방선거 이후로 이번이 두 번째로 시행되는 건데요. 제도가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혹시나 실수가 생기진 않을까 더욱 꼼꼼하게 살펴보게 됩니다.
지금 그 사전 투표, 그러니까 투표를 하신 분이 용지가 훼손되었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잘못 왔을 경우에 투표 용지를 재발급하는 절차에 관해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거 신분증이 조금 훼손이 되었다거나 아니면 이제 발급된 지 오래돼서 인식이 잘 안 되는 경우를 대비해서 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직접 선거관리위원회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도 아주 중요한 작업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작은 사무실 안에서 10여 명의 사람들이 종일 컴퓨터 화면만 뚫어져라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사이버상 부정감시인데요. 작년 12월부터 활동을 시작해 지금까지 부정행위로 삭제 완료된 것이 331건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된 울산 지역 신문이나 신문기사 댓글을 많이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요즘에는 후보자들의 SNS 활동이 활발해짐에 따라서 후보자들의 관련 댓글, 그다음에 좋아요를 누르는 횟수 같은 것도 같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주로 하는 일은 관련 SNS를 감시하는 일. 공무원과 언론인의 경우 후보자의 SNS에 응원의 글을 올릴 수가 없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것도 불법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검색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도 필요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진지하게 서류를 검토 중인 이분, 누군지 궁금하시죠? 바로 법률 전문가인데요. 부정행위가 적발됐을 경우 법률적으로 문제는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울산 특정 지역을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비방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공직선거법상 제110조 2항 그 특정 지역 비하 폄하하는 그런 발언으로 인정이 돼가지고 저희들이 이렇게 삭제 조치를 한다든지 이렇게 요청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노력은 거리에서도 계속됩니다. 카메라를 들고 대체 뭘 찍고 있는 걸까요?
방벽길로 있잖아.
후보자의 사무실 앞에 걸린 현수막을 찍는 건데요.
건너가가지고 요거만 찍지 말고 그때 이 전체 건물이 나올 수 있도록.
현수막도 선거 비용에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후보자 사무실을 돌며 촬영한다고 합니다.
아, 예, 이 바깥에 외벽 이제 현수막인데 이 후보자 자신을 알리기 위한 현수막을 설치했잖아요. 이게 나중에 이제 이거 선거 비용이 다 포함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득표를 하게 되는 경우에 선거 비용을 국민 세금으로 이렇게 보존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몇 개를 설치를 했는지, 그리고 이 그림이 그대로, 이 현수막이 그대로 붙어 있는지.
이번에는 후보자 사무실을 직접 방문해 봅니다. 사무실 안에서도 활동이 계속되는데요. 이들이 촬영하는 게 뭔지 궁금하시죠? 자, 보시면요. 종이컵이며 음료수, A4 용지, 복사기와 같은 자잘한 사무용품들입니다. 이것들이 다 선거 비용에 들어가기 때문이죠.
연료비가 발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선거 비용이 될 수 있고, 선거운동을 위한 전화 사용료도 선거 비용이 되기 때문에 전화기를 몇 대 설치했는지, 그리고 전화 비용이 얼마 나왔는지 그 영수증을 보고 우리가 청구에 의해서 보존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몰리는 점심시간, 이때도 쉬지 않고 선관위 활동은 계속됩니다. 주로 식당에서 기부 행위가 자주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사장님 계시죠? 네. 식당 보니까 방도 많고 약간 단체 손님 위주의 이제 그런 식당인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요새 그 후보자들이 식사를 제공하거나 안 그러면 이제 선거와 관련한 이제 모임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는가 해서요. 그 후보자가 식사를 제공하거나 안 그러면 뭐 선거 관련한 모임이 좀 개최되는 것 같다 하고 싶으시면 제가 아까 명함도 저는 이제 그 선거관리위원회 단속 직원 박아람이라고 합니다.
시민들한테도 빼놓지 않고 식사나 금품 제공, 기부 행위에 대한 신고를 당부합니다.
예, 제가 식사 준비인데 잠깐 안내 말씀 한 두 가지만 여쭙고 진짜 예전에 비해서는 선거가 좀 많이 깨끗해진 그런 추세라서 오히려 이제 기부행위는 점차 지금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히려 이제 말로 하는 선거운동, 그 허위 사실이나 비방 이런 위주로 조금 전국적으로 봤을 때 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기부행위가 좀 잔존하고 있다 해야 될까요? 이제 그런 분위기가 이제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식당마다 이렇게 다니기도 하고 시민들께 그 선량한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예, 저희가 당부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단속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곳이 바로 거리 유세장입니다. 지금 이들이 살펴보는 건 법적으로 정해진 선거원의 수를 어기진 않았는지 한 명 한 명 인원을 세어보고 있는 거죠.
그게 23명입니다. 중앙에 제가 흰색 안 입은 게 23명입니다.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잊지 않게 필기를 해두는데요. 유세 현장에서 확인할 사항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번엔 차량을 확인 중인데요. 법적으로 선거 유세 차량은 딱 한 대만, 멀티비전도 한 대만 허용되고요. 스피커의 음량도 감시 대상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멀티비전도 한 대만 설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멀티비전 설치대가 있는 현황을 파악했고, 이 차가 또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차남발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를 한 대밖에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범위를 또 넘어서는지 증거를 이렇게 자료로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까지 노력하는 이유는 어디까지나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겠죠.
저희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그 예년과 마찬가지로 이번 선거가 엄정 중립의 자세로 공정하게 일단 관리되도록 하는데 최우선 목표를 두고 있고요. 꼭 투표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유권자들이 생각이 정확하게 이제 정치권에 전달이 되고 보다 나은 정치가 실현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4월 13일 총선까지 앞으로 5일 남았습니다. 깨끗한 선거를 만들기 위해 시민들이 공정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올해도 아름다운 선거를 위한 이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예, 선거는 공정하고 깨끗해야 됩니다. 뭐 상대 후보 비방하고 해서 투표하는 것보다 내 자질을 검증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유권자들도 진짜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후보를 뽑아야 됩니다.
네.
예.
그런 후보들을 좀 살펴보려면 공약도 살펴보고 해야 되는데 올해 총선은 유난히 후보들도 늦게 되고 여러 가지 뭐 공약 사항 이제 좀 볼까 했더니 오늘의 사전투표일이네요.
예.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하지만 그래도 나름 결정을 하셨고요. 또 4월 13일에 투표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내일 예, 사전투표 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예, 신분증만 들고 가면 돼요.
그렇습니다. 예, 자기의 선거구가 아니더라도 어느 곳에서나 투표소를 들르시면 주민등록증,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투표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어제 제가 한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유권자 한 명의 그 투표권을 경제적 가치로 따져보니까 4년간 4,280만 원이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요?
오.
이걸 행사하지 않으면 결국은 4,280만 원을 버리는 셈이 되는 거잖아요.
오, 예.
꼭 무슨 일이 있더라도 투표하시길 바랍니다.
네.
야, 그 돈으로 환산하니까 그렇게 비싸네요?
네.
4,280만 원.
네.
투표하면 4,280만 원 준다고 그러면 100%. 그죠?
진짜 그럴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100% 투표를 안 나오겠습니까? 예.
아, 뭐 선관위 여러분께서 정말 모든 분야에서 세세하게 관리하고 있는 거 오늘 저희가 화면으로 처음 본 모습도 있고 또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참 애쓰셨다, 고맙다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예. 그러니까. 예. 아, 진짜 고생 많으세요.
예, 13일 그날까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또 국민들을 위해서 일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